정말 중요한 책 소개 하나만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 환신골드 옆에 건국 대통령 이승만 일, 이 권 세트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님의 존영이 표지로 사용되는 거 여러분 보실 수 있는데, 올해는요, 이승만 대통령 탄신 백오십 주년 되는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개소문과 대조영 등 유명 작품을 쓴 유현종 작가가 이 건국 대통령 이승만이라는 실록 소설을 집필했어요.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는 이승만 대통령님의 삶의 여정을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데요. 현재 서점에서는 일 권과 이 권을 사만 원 정가 판매 중인데, 오직 멸콩TV 구독자분들께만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원의 절반인 이만 원에 이 건국 대통령 이승만 일, 이 권 세트를 드립니다.
오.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멸콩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건국 대통령 이승만 일, 이 권 세트를 정가 사만 원의 절반인 이만 원의 택배비 포함으로 드리니까, 이거 정말 인쇄비만 받고 저희가 이승만 대통령 많이 알리고 싶어서 멸콩티비가 준비한 거거든요. 여러분 읽어보시고 자녀분들에게도 권해주시고 사무실에, 집 서재에 이게 딱 놓여있으면 그걸로 말 필요 없이 인증이 딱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이렇게 이제 젊은 청년들이 이제 연설하는 걸 자, 뭐 자주 듣잖아요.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 말할 때 자신감이 없어요.
잘 몰라?
그리고 항상 이야기하는 게 공과 과 이렇게 이야기해요.
네. 음.
과가 엄청나게 크지만 공도 있습니다라고 하는 정도 유보적인.
음. 우리가 다 전교조들한테 가스라이팅 돼 있는 거죠, 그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유, 그 지금 이승만 대통령은요, 공으로 사소한 작은 과들을 다 덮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승만은 우파 필수 과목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반드시 읽어봐야 되는 책이다.
김문수 후보가 현충원 찾아서 참배하면서요, 이재명 정부의 핵심은 반미주의자다, 노골적인 반미 친북 행보다라는 메시지를 냈고요. 장동혁 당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여러 언론과 인터뷰를 하면서 싸울 줄 아는 국민의힘이 돼야 된다. 싸워야 된다. 내부 총질하는 사람들은 나가야 된다. 라는 선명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적어도 지금 이 국면에서 두 사람이라도 꼭 해야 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소식으로 좀 들어가 보면, 저는 솔직히 말하면 당대표 선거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요. 음. 왜 걱정하지 않느냐? 김문수 아니면 장동혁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장동혁 후보가 다크호스로서 선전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자체가 굉장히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중에 김문수는 안 된다 또는 장동혁은 안 된다 하는 분들이 있을지 몰라도 두 지지자들 감정 싸움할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적어도 탄핵이 되면 이재명한테 대통령 넘겨주는 거니까 탄핵을 반대한다라는 기본 라인, 그 기초선은 지키는 후보가 김문수, 장동혁이기 때문에 저는 당대표 선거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최고위원과 청년 최고위원 선거가 좀 많이 걱정됩니다, 여러분. 이번 전당대회에 한동훈이 또 독을 풀었습니다. 한동훈의 음모가 있습니다. 지는 못 나와요. 왜? 나와봤자 백발백중 깨지니까. 김문수 후보한테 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장동혁한테도 깨지게 생겼으니까 그거 겁나서 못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기 밑에서 최고위원 했던 장동혁한테 지면 그냥 정계 은퇴거든, 그 순간. 근데 당대표 선거는 한동훈이 나와봤자 김문수, 장동혁한테 질 가능성이 높은데 최고위원 선거는 한 딸들이 위드훈위에서 여론 조작해서 친한계, 친가발계 한동훈 떨거지들 한두 명만 집중적으로 밀어주면 나머지 후보들은 표가 분산되면 친가발계에서 최고위원이 당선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고위원 선거와 청년 선거에만 가발계를 투입해서 독을 탄 겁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최고위원이나 청년 후보가 한동훈 똘마니 중에서 당선이 되면 당을 개판으로 만들겠죠. 아침에 최고위원 발언하는데 당대표가 뭐라 말하건 반대되는 이야기하고 사과해야 된다 이야기하고 한동훈이 답이다 이런 이야기하고 막 완전히 당을 봉숭아학당으로 만들겠죠. 망치게 들겠죠. 그리고 언론에서는 최고위원 한두 명 당선된 걸 가지고 한동훈 아직 살아있다, 건재하다 막 이딴 기사나 쓰게 만들겠죠. 당대표 나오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지만 최고위원의 화력을 집중해서 분탕질 치겠다는 한동훈의 음모가 발동된 겁니다. 그래서 한 표는 묻지도 말고 김민수로 집중하자. 나머지는 좀 지켜보자. 우리가 김민수한테 몰아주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지금 최고위원 후보 중에 송파에 김근식이 출마했습니다. 송파에서 두 번 떨어졌으면 저 같으면 염치가 없어서 정치를 더 못할 것 같은데 무소속 나온 것도 아니고 공천을 받았는데도 그 좋은 강남 삼 구에서 두 번 떨어졌으면 대한민국 어디를 나가도 당선은 불가능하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최고위원 선거 나왔어요. 그리고 송파 갑의 박정훈 의원도 최고위원 나올지 모른대요. 여성 최고위원 중에서는 한지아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왜냐? 여성은 여성 안에서 일 등만 하면 무조건 자동 최고위원 당선이거든요. 전체 사 등 안에 못 들어도. 그러면 거의 꽁으로 먹는 거예요. 현역 의원들이 안 나오면.
청년 선거? 파릇파릇한 청년 신인들을 키워줘야 되는데 공짜로 대구 북구 전략공천으로 금배지단 우재준 의원이 염치도 없이 진종오에 이어서 또 청년 최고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불공정한 게임이 되죠. 현역 국회의원을 당 밖의 원외 청년 신인들이 이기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아주 예외적인 케이스 아니면. 그러면 한 딸들은 청년은 우재준 몰아줄 거고 최고위원 선거에서는 김근식, 한지아 몰아줄 거예요. 그럼 우리는 김민수한테 갈리고 누구한테 갈리고 누구 갈리고 누구 갈리고 하면 표가 분산되어서 김근식, 한지아, 우재준이 최고위원 당선되는 꼬라지 봐야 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적어도 한 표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김민수 몰아줘서 일단 김민수를 일 등으로 만들면, 수석으로 만들면 상징성이 있으니까. 그리고 나머지 한 표는 그 다음에 생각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전당대회에 한동훈이 이렇게 최고위원을 장악하려고 독을 탄 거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저희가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는데요. 청년 최고위원 선거는요, 네 명을 잘라요. 네 명을 잘라서 본경선을 하게 돼 있어요. 이 네 명 안에 누가 들지 몰라요. 아마 우재준 들어가고 나머지 세 명이 들어가겠죠. 뭐 박홍준 전 중앙청년위원장 직무대행, 손수조 전 리더스클럽 대표, 김정식 전 청년 대변인, 뭐 백지원 대변인이나 박민영 대변인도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누가 됐든 나머지 세 명이 단일화 안 하면 그냥 우재준한테 밥상 차려주는 거예요. 왜냐? 당 대표는 결선이 있는데 청년 최고는 결선이 없어요. 그러면 한 딸들이 몰아주면 우재준이 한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가져가면 나머지 세 명이 나눴을 때 우재준 의원 자동 당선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명으로 컷오프 딱 되자마자 나머지 세 명이 무조건 여론조사로 단일화 해야 됩니다. 역선택 방지 조항 들어간 여론조사로. 단일화 안 하잖아요? 셋 다 역적이야. 셋 다 역적. 저 다 친해요. 저 박홍준 위원장 친하고 저랑 같이 중앙청년위원회 활동했고 손수조 전 리더스클럽 대표 잘 알죠? 저희 당 선배니까. 김정식 전 청년 대변인 제가 사적으로 형, 형 이렇게 부릅니다. 가깝습니다. 백지원, 박민영 다 제가 아끼는 후배들입니다. 그런데 네 명에 들었을 때 단일화 안 하고 그냥 우재준한테 청년 최고 헌납한다? 저 그 단일화 안 한 세 명 다시는 얼굴도 안 볼 겁니다. 인간관계 끊어버릴 거야 그냥.
청년 최고는 간단해요. 나머지 세 명이 단일화만 하면 일 대일 구도에서는 죽었다 깨어나도 우재준이 못 이겨요. 왜? 한 달 표가 어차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거든. 박스에 갇혀있거든. 한 달들이 이제 많이 줄었기 때문에, 정신 차린 사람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도 옛날에다 한 달 노릇하다가 한동훈이 대통령 탄핵시키는 거 보고 예찬아 미안하다 하면서 찾아온 분들 많잖아요. 어? 많아야 삼십 퍼센트야. 일 대일 구도로 가면 백 퍼센트 나머지 그 청년이 이겨요. 근데 단일화 못하면 져요. 그러니까 청년 최고는 간단해. 네 명 올라갔을 때 세 명 단일화 하면 돼요. 근데 지금 최고위원회다 대고 뭐 두 번째 표는 뭐다 뭐다 지금 말하지 마세요. 일단 이것만 입력하세요. 묻지도 따지지 말고 한 표는 김민수. 왜 김민수냐? 가장 전투력이 높고 일단 지금 나와 있는 후보군 중에서는 인지도가 그래도 제일 높은 편이에요. 여러분, 최고위원 선거 같은 전국 선거는 인지도가 깡패기 때문에 인지도 높고 가능성 있는 사람을 일단 우선적으로 밀어줘야 돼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표는 여성이 누가 나오는지, 한지아가 나오는지 아닌지 이런 걸 봐가면서 좀 결정하자고요. 만약에 한지아가 나온다? 그러면 여성 일 등을 막기 위해서 두 번째 표는 여성한테 몰아줘야 됩니다. 한지아가 안 나온다? 그러면 굳이 여성을 안 찍고 다른 최고위원 중에 한 명 고르면 됩니다. 제가 쪽집게 강사가 되어드릴게요. 대한민국 보수 유튜브 방송인 중에 저보다 전당대회 잘 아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 저는 나가봤으니까. 전당대회를 해보고 당선돼봤으니까. 전체 득표 일 등으로. 다른 보수 유튜브들 죄송하지만 전당대회 어떻게 돌아가는지 저보다 잘 알 수가 없어요. 괜히 어설프게 머리 쓰고 전략투표 배분하다가 망한다니까요. 몰아줘야 돼. 몰빵해야 돼. 몰빵. 그래야 한 딸들 막을 수 있어요. 그래야 김근식, 한지아, 우재준 되는 거 막을 수 있다고. 전 당대표 선거 별로 걱정 안 해요. 지금 제가 여러분 조회수만 노리면 막 김문수다 장동혁이다 이걸로 내가 조회수 막 빨 텐데 그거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둘 다 괜찮아. 둘 중에 한 명 될 거야. 최고위원 선거에서 한동훈의 음모를 박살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 그 이야기 이렇게 심도 있게 하는 데가 여기밖에 없잖아요. 네. 일단 김민수, 나머지 한 표는 일단 보류. 청년 최고는 네 명 올라가는 거 보고 단일화. 단일화 안 하면 너네 다 역적. 간단하죠? 현재까지의 공식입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네, 앞으로의 전당대회 준비하는데 큰 무리가 없으니까 주변에도 많이 퍼뜨리고 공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오늘 한 시간 동안 정신없이 혼자 외교 안보 문제부터 시작해서 전당대회 이야기까지 쭉 달려봤는데요. 댓글도 많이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샤이님, 예찬님 지시를 내리세요. 네, 제가 이번 전당대회 최고위원 선거만큼은 강력하게 깃발 들고 여러분 제가 좀 나침반 노릇을 하겠습니다. 그걸 안 하면 한동훈의 음모에 우리가 말려서 김근식이 최고위원 된다 생각해보세요. 아침마다 무슨 헛소리를 할지. 당이 제대로 운영되겠습니까? 그거 막기 위해서는 제가 이 사람 찍어라 이렇게 가야 된다. 물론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이유 다 납득이 되시잖아요. 합리적이잖아요. 저를 믿고 우리 멸콩 가족들은 최고위원 청년 최고는 몰빵한다 라는 마음의 준비. 지금 확정된 한 표는 김민수밖에 없습니다. 네. 나머지 한 표는 내일 후보 등록 마감되는 거 보고 같이 이야기하고요. 청년 최고는 어차피 넷 중에 세 명 단일화 시킨다. 제가 그 단일화 다리 역할을 할 거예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세 명이 다 저랑 잘 아는 사이일 게 뻔하기 때문에 누가 올라가든 간에 제가 목숨 걸고 단일화 가교 역할을 할 거예요. 단일화 거부하고 안 하는 사람, 전 평생 그 사람 다시 안 볼 겁니다. 네. 왜냐? 개개인의 정치적 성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딸들이, 한가발 떨거지들이 감히 지도부에 못 들어오는 게 가장 중요한 대의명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오늘 제가 혼자 방송하는데도 많이 봐주신 여러분들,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당비 삼 개월 내야 선거할 수 있는 건 맞는데요. 보통 또 당비 한 달만 내도 투표할 수 있게 하는 예외 조항 등이 적용되는데 이번 선거에서는 아직까지 별 이야기 없는 거 보니까 당비를 삼 개월 낸 책임 당원들이 투표 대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열받아도 답답해도 탈당하지 마시고 한 달에 천 원씩만 내세요. 음, 요새 스타벅스 커피 한 잔이 사천칠백 원인가 그런데 그러면은 거의 다섯 달 당비를 낼 수 있잖아요. 이번 전대 끝나고 탈당해야지. No no no. 이번 전대 끝나고 다음 전대 때 한동훈 또 기어 나와요. 제가 바퀴벌레라 했잖아요. 바퀴벌레 박멸은 한 방에 안 돼요. 인내심을 가져야 돼요. 네. 시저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클로비님도 슈퍼챗 감사해요. 앞에 보이는 바퀴벌레 칙 잡았는데 저기 그 부엌 밑에서 알까기 하고 있다니까.
우리도 그만큼 더 집요하고 장기적으로 다음 총선 대선까지 한동훈 묻은 인간들은 영원히 정치 못하게 한다는 각오로 계속해서 끈덕지게 버텨야 돼요. 정말 중요한 책 소개 하나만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 환신골드 옆에 건국 대통령 이승만 일, 이 권 세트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님의 존영이 표지로 사용되는 거 여러분 보실 수 있는데, 올해는요, 이승만 대통령 탄신 백오십 주년 되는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개소문과 대조영 등 유명 작품을 쓴 유현종 작가가 이 건국 대통령 이승만이라는 실록 소설을 집필했어요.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는 이승만 대통령님의 삶의 여정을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데요. 현재 서점에서는 일 권과 이 권을 사만 원 정가 판매 중인데, 오직 멸콩TV 구독자분들께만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원의 절반인 이만 원에 이 건국 대통령 이승만 일, 이 권 세트를 드립니다.
오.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멸콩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건국 대통령 이승만 일, 이 권 세트를 정가 사만 원의 절반인 이만 원의 택배비 포함으로 드리니까, 이거 정말 인쇄비만 받고 저희가 이승만 대통령 많이 알리고 싶어서 멸콩티비가 준비한 거거든요. 여러분 읽어보시고 자녀분들에게도 권해주시고 사무실에 집 서재에 이게 딱 놓여있으면 그걸로 말 필요 없이 인증이 딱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이렇게 이제 젊은 청년들이 이제 연설하는 걸 자, 뭐 자주 듣잖아요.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 말할 때 자신감이 없어요.
잘 몰라?
그리고 항상 이야기하는 게 공과 과 이렇게 이야기해요.
네. 음.
과가 엄청나게 크지만 공도 있습니다라고 하는 정도 유보적인.
음. 우리가 다 전교조들한테 가스라이팅 돼 있는 거죠, 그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유, 그 지금 이승만 대통령은요, 공으로 사소한 작은 과들을 다 덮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승만은 우파 필수 과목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반드시 읽어봐야 되는 책이다.